안녕하세요. 소중이 기자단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 기사를 바탕으로 제작해보았습니다. 관광지가 된 동화마을 속에서 소음, 사생활 침해 등의 문제들로 떠나야 하는 원주민. 이러한 동화마을 주민들의 이야기, 그리고 함께 지역에서 살아가는 상인들의 생각을 전하고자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동화마을에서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한 지금 25년쯤?
25년이요?
음.
그러면 동화마을이 생긴 거를 눈으로 보고, 그럼 혹시 동화마을이 지금 관광지로 유명하잖아요.
네, 맞죠. 음. 음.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개발이 돼서 또 우리 주민들도 불편한 점이 많아요. 주차하기도 곤란하고 사람이 이렇게 많아지니까 집집마다 골목에 들어와서 또 문도 열어보는 사람도 있고,
음.
그 문을 열어보고 어떻게 사는지 또 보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시끄럽고 또 쓰레기가 또 처리가 안 되니까 그런 점도 불편하고. 좋아진 점은 또 집값이 조금 그래도
아, 조금 <laughs> 혹시 그 중에서 특히 더 불편한 거?
예, 특히 불편한 건 주차.
아, 주차.
예.
그럼 동화마을 공영 주차장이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건 아닌데 또 차를 몰고 다 골목골목 들어오니까. 근데 우리는 아침에 주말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와야 돼요.
아, 여기에 다 있어요.
여기 차 세울 데가 없으니까 뱅글뱅글 돌아야 되니까 원주민들은.
그럼 평일에도 그러나요?
평일엔 조금 나아요.
아, 조금 나아요?
예.
혹시 처음 동화마을에서 불편을 겪은 것 중에 현재 나아진 것이 있나요?
나아진 거는 그래도 이 차이나타운이 개발되면서 동네가 그래도 좀 환해진 거? 예전보다는 밝아진 거.
음, 밝아진 거.
동네가 좀 예전에 어르신들이 여기 많잖아요.
네.
옛날 저거 구도시라. 근데 지금은 그래도 도시가 좀 밝아진 분위기.
젊은 친구들 여기 와서.
많이 오니까.
그러면은 막 쓰레기 문제나 막 문 여는 거 아직 해결이 안 된 거죠?
주차 문제나 이렇게 소, 그것도 어르신들은 겪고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런 데도 있나, 집이?
아, 또,
사람들이 가면서, 이런 데도 사람이 사네?
아,
그러면서 그런 분들도 있고.
약간 여기가 세트장인 줄 아시고 막 이렇게 하시나?
음, <laughs> 그런 분들도 계셔요.
혹시 지금 쓰레기 문제나 주차 문제 그리고 문 함부로 여는 거 이런 게 혹시 어떻게 개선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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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주차는 막 늘린다고 하는데도 그게 해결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음,
그러면은 거기 올라오면서 보니까 표지판에 막 여기에도 사람이 사는 곳이 네, 그것도 효과가 있다고 보세요?
살아요. 그거, 맞아요. 효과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없는 것 같아요.
예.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더 바라는 그런 거 없으세요?
뭐 바라는 거는 뭐 더 이렇게 좀 이 그림 색칠하는 것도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막 그런 거 조금 환하게 좀 해주고 그런 문제는 중구청에다 얘기되잖아요.
네.
여기다 얘기되는 거야.
그렇죠. 저희도 알려드릴 수는 있죠. 이렇게 멀리.
그림이 너무 식상하고.
아, 좀 더 바뀌었으면 좋겠다. 좋은 의견인데요.
그런 게 조금 바뀌었어야 되는데 예전 그대로 그냥 색칠만 덧칠하니까.
아, 계속 덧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혹시 동화마을에서 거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여기서만 30, 한 7, 8년 된 거죠? 20살 초반 이렇게.
그때는 동화마을이 아니었던 곳이죠?
아니죠. 동화마을이 된 게 2013년인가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제가 여기 동화마을 생기면서 여기 초창기에 동화마을 활성화를 위해서 여기 나와서 우리 주민들이 여기서 장사를 했었어요. 맨 처음에는.
아,
그래서 그때는 관광객 유치가 많이 됐죠. 전국에서 다 왔죠. 저 멀리서부터 해서 뭐 충청권, 뭐 강원권, 뭐 저 아래 뭐 포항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왔거든요. 가족 단위로. 그때는 진짜 힘들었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벽화 하나로 손님 유치를 하려니까 길에 나와서 주말에 장사를 했어요.
음.
우리가. 그냥 길에 테이블 놓고.
주민분들이 그냥 하신 거예요?
그렇죠. 주민들이 모아서 여기 일단 벽화는 해놨는데 동네가 뜨질 않은 게, 왜냐면 그전에는 여기가 저녁에 5시 이후엔 사람이 없어요.
어, 5시.
죽은 동네.
지금도요?
지금도 5시, 6시 되면 관광객 웬만하면 끊겨요.
음.
있어도 많지는 않아요. 이 동네 자체가. 왜냐면은 여기는 거의 젊은 층보다 연세 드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 동화마을이 이제 관광지로 그래도 유명해졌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반반이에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건 좋은 반면에 사람들이 많이 와서 불편한 게 생기는 거죠.
아, 사람들이 많이 와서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거는 이제 조용하던 동네가 사람 사는 것 같이, 왜냐면 가족 단위로 오기 때문에 아이들을 볼 수가 없는데 이 동네에서는 아이들을 볼 수가 없어요. 아이들이 없어.
어,
취학 통지서가 우리 동네 하나도 안 나와.
아,
올해. <laughs> 그 정도니까 애들 보기가 귀해. 다만 볼 수 있는 거는 학교 가는 학생들. 왜냐면 공원에 재고 있고 이제 송월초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볼 수 있는 거.
아,
네, 학교 시간에 고를 때도 보는데 많지는 않아요. 이쪽으로 내려오는 학생들은 저쪽 후문으로 가는 아기들은 많은데 이 주택지로 내려오는 아기들은 별로.
주말에는 벽화 때문에 가족 단위로 다 오시고 막 관광 오시고.
응, 그렇죠. 응, 응. 초창기에는 진짜 가족 단위, 뭐 할머니, 할아버지에서 뭐 손주들까지 해서 막 대가족이 오는 가족이 많았어요. 그나마 지금은 그래도 그거는 왜냐? 그림이 초창기에 그린 그대로 지금 10년째 가고 있어요.
아예 바뀌죠.
변화가 없어요. 나는 그래도 이게 벽화를 그렸으면 5년이나 3년 주기로 한 번씩 그림은 바꿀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초창기 왔던 사람들이 여기를 다시 재방문한 사람들은 갔는데 그대로 벽화가 바뀐 게 없으니까 그 전에 왔던데 똑같으니까 누가 다시 오겠냐고. 안 오지.
혹시 그 그림 그리시는 거를 구청에서 이렇게 오셔서 그려요?
지금은 구청에 소속되신 분이 하는 걸로 알아요. 그 전에 초창기에는 이거 사업하신 분이 따로 계셨어요.
아, 아, 따로 계셨는데 구청으로 옮겨진 거예요?
응. 지금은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처음에 하신 분이 이거. 그래가지고 그 지금은 구청에 소속돼 있으신 화가분이 나와서 이제 보수 작업만 하시는 거지.
동화마을에서 불편하신 점들이 있잖아요.
불편한 건 주차가 제일 불편해요.
주차가 제일 불편하세요?
응. 주차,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가 많이 줄진 않았지만 처음보다는 줄긴 줄었어. 왜냐, 오전에 일찍 청소하시는 분이 계시고 또 주말에는 또 청소하시는 분들이 배치는 되는데 평일이나 뭐 이런 때도 그냥 화단 위에 그냥 먹던 음료 올려놓고 가고 뭐 차 댔다가 차 빼면서 쓰레기 봉지 들고 다니던 거 차 빼면서 그 자리에 두고 와.
음, 어? 그럼 관광객분들이 거의 그러시네요.
그렇지. 이게 인식 우리가 지금은 그나마 조금 여기서 이제 관리들을 주차요원들이 많이 해줘서 그나마 지금은 주말에 가끔씩 차는 빼긴 하는데 그전에는 아예 주말 이틀은 빨간 글씨 들어간 날은 차를 빼지를 못했어.
그게,
차를 빼면은 그 자리에 아무나 갖다 다 대는 거야.
아,
그러면 난 그거지. 어차피 관광지로 활성화가 됐으니까 딱 주차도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나 4시까지 해서 주차 시간을 뭐 할 수 있게 하고, 왜냐면 여긴 주택지기 때문에 내 집 앞에 차 대던 그 습관들이 있어서 내 집 앞에 차 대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이 있어, 주민들이. 그러면은 이 집에 사람이 퇴근해서 들어와서 여기 차를 댈 시간이 되면 빼줬으면 좋겠다 이거지.
아,
이제 주차를 하되 그 집에 사용을 하는 시간에는 주차를 할 수 없게 해주면 좋겠는데 여긴 한 번 대놓으면은 사람들이 안 빼가는 거야 차를. 그러니까는 옆 동네에서도 이쪽으로 오고 옆 동네에서도 이쪽으로 오는 거야. 우리는 가운데 낀 길이니까. 여기 될 데 없고 여기 못 대게 하고 여기 이 라인은 또 주말에 또 차 웬만하면 또 못 대게 하고 딱지를 뗐었어. 그죠?
어.
그리고 저 차이나타운 올라가는 그 라인에서도 차 댈 데가 없으니까 다 일로 와서 우리 이 다음 라인에 그쪽으로 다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그게 조금은 낮았어. 여기서 지금은 이 주차 요원들이 처음에는 몇 명이 없었고 지금은 좀 많이 늘려가지고 막으니까 그나마 조금은 낮았는데 근데 그게 아직도 어떤 때는 이제 그런 경우가 이제 가끔은 생기지.
그러면 혹시 지금은 아예 몇 시부터 몇 시까지만 주차되고 몇 시 이후엔 주차 안 된다 이런 건 없는 거예요?
그런 자체가 없으니까 주민들이 차를 안 빼게 되는 거야. 이 차를 빼면은 내가 들어왔을 때 차 댈 데가 없으니까 우리가 도망 다니는 거야.
아,
원주민들이. 관광객들이 차를 다 대놓으니까 원주민들은 차 댈 데가 없으니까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그러니까 아예 또 안 빼게 되는 거지. 아주 급한 일 아니면은. 근데 그게 처음에는 그게 심했는데 지금은 그게 덜 한데도 가끔씩은 이제 그런 경우가 또 발생을 아직까지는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그래도 쓰레기 문제는 처음보다는 조금 해결이 됐다고 생각하세요?
쓰레기도 많이는 낮았는데 그래도 여전해.
아무래도 관광객분들이 제일 쓰레기 버리고 가는 게 비중이 높나요?
그거야 그렇지.
상인분들은
내가 지금 여기 사진을 보여주다 보면 여기가 뭐가 하나 길에 생기잖아요.
네.
지금 이게 요 밑에 길이에요. 큰 길. 근데 거기에 이제 장사하시던 분이 5분을 이렇게 버리고 가신 것 같아. 그러면은 벌써 이 쓰레기가 이런 식으로 쌓이는데 이 옆에가 또 가정집이에요. 계단이 있는데 그 계단에 착착착착 싸놔. 이쁘게. 그것도 계단별로. 여기 몇 개, 위에 계단 몇 개.
아,
음료 먹고 가다가 올려놓고 가는 거야. 예쁘게. 남의 에어컨 실외기 위에 예쁘게 놓고 가고, 남의 화단 위에 쭉 열맞춰 놓고 가고.
아,
기본이야, 그거는. 여름에 탕후루 제일 문제예요.
네.
설탕 묻은 거 하나 먹어. 맛이 없잖아. 길에 버리고 가요. 거기 새까맣게 개미가. 그래서 여기 가보면 매장마다 탕후루 반입 금지라고 쓴 집이 많아요.
음.
설탕 때문에 끈끈해갖고.
그러면은 이런 문제들이 앞으로 어떻게 개선되었으면 좋겠다고 딱 있나요?
그러니까는 파시는 분들도 이 쓰레기를 어떻게 정리를 해서 버릴 수 있게 포장 자체를 해서 주면 해서 그냥 버리고 가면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다 먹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가깝게 뭐 쓰레기통이 있진 않, 쓰레기통이 비치는 되어 있어요. 근데 그 거리가 또 있다 보니까 그냥 길에 버리는 거지. 귀찮으니까.
그럼 소음 문제에 대해서는 딱 불편한 점이
있어요. 자동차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주택이잖아요. 그러면 차가 이렇게 내 담 앞에 쓰잖아요. 주차 라인이. 그러면은 여름에 한 2, 30분 기본? 겨울에 2, 30분. 시동을 걸어놓고 안 가요. 왜? 여름엔 더우니까 에어컨 틀어서 시원해질 때까지 공회전 돌리고 있는 거야. 차 안이 시원해질 때까지. 뭐 우리는 집에서 죽는 거야. 나가서 어차피 관광하러 왔는데 그 사람들하고 우리가 나 싸울 수 없으니까 참긴 참는데 어떤 땐 진짜 그게 스트레스예요. 겨울에도 마찬가지야. 히터 뜨거워질 때까지 있는 거야. 시동 걸고. 계속 밖에서 붕붕붕붕붕붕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집안에 앉아있으면 그 소리 때문에 얼마나 신경 쓰이는지 몰라.
그리고 여기 올라오면서 봤는데 표지판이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 사람 사는 곳입니다. 뭐 쓰레기 금지.
그게 있는 게 사람들이 오면은 여기 사람 사나? 문도 열어보고 가고. 응? 뭐, 그러니까 주민들이 기분 나쁜 게 그거야. 이런 데도 사람이 살아요?
아,
이런 거. 그리고, 뭐, 엄마랑 애가 가면서 너 공부 못하면 이런 데서 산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동네에 와서 뭘 기대하고 왔냐 이거지. 옛날에는 진짜 주택에 다 살았지. 응? 주택이 노화가 됐다고 해서 사람 사는 집이 사람이 사냐 안 사냐 이런 동네가 아직도 있냐 막 이러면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주민들이 듣기 싫지.
그렇죠.
그럼 내 나름대로 내 집인데.
그러면은 혹시 초반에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불편해서 이사 가신 분들도 있으세요? 아니면 계속 여기서?
그때는 그랬어. 내가 불편하면 내가 나가야지 이런 거.
아,
그때 우리 저 주민 설명할 때도 그랬어. 불편하면 팔고 나가라 이런 소리들도 했어. 거기서.
근데 아무래도 그게 쉽지는 않죠. 그리고
근데 그게 여기 어르신들은 못 떠. 연세도 없고 내 돈벌이가 없는데 어딜 가서 살겠냐고. 여기서 보상받는 걸로 다른 동네 가면 여기보다 2배, 3배가 땅값이 오르고 집값이 비싼데, 어? 그런 데로 옮기다 보면 관리비도 나가고 어쩌고 하다 보면은 내가 생활 능력이 없는데 그런 데 가고 싶어도 갈 수 있겠냐고 그러면은 옮길 수 있는 수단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그 처음에는 여기가 생길 때 난 내가 주민 설명회 할 때는 그래서 이게 관광지가 활성화되면 저런 저 시골에 무슨 한옥마을 이런 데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입장료를 들어오는 입장료를 받겠다 했는데 <laughs> 내가 볼 때는 그 입장료도 못 받는 게 동화마을이 활성화가 안 됐잖아요.
음.
원래 내가 아는 취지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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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골목이 한꺼번에 동화마을에 통으로 같이 이루어지는 걸로 알았어.
아, 처음에는.
응, 그렇지. 그리고 맨 처음에 여기가 메인길이 아니고 이 윗길이 메인길이었던 건데 주민 설명엔 거기가 메인길로 돼 있던 건데 어느 날 이 밑에 쓰레기가 많이 쌓이니까 고기를 단장을 싹 해놓은 거야, 고기만. 근데 거기가 갑자기 확 떠버리니까 유명해지니까 이게 지금 메인길이 돼서 여기만 싹 한 거지.
아, 그럼 처음엔 여기가 메인 길이 아니었는데,
응, 그렇지. 원래는 저쪽 길이었는데 여기가 메인이 돼버렸는데 그 다음에 또 2차로 저기 이게 동화마을이 하나를 더 하는데 그게 저 길로 했던 게 또 어느 날 갑자기 공사를 하는데 이 뒷길로 간 거야.
네.
동화마을이. <laughs> 그래갖고 저기는 완전 죽어버린 길이 됐다니까 지금.
그럼 저쪽은 아예 지금도 다시 만들 생각도
없어. 그러니까 뭘 해주긴 한다고는 하는데 그게 아직까지 아무런 움직임도 없지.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관광지도 좋은데 주민 편의시설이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음.
병원도 없어. 목욕탕도 없어. 버스 노선도 지금 그 전에 있던 게 몇 개가 줄어가지고 몇 개 안 남았을 거야, 지금.
아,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데 버스 노선은 줄어요?
응, 그렇지. 왜냐면, 근데 여기서 우린 연안부두를 나가려면 환승을 해서 나가야 되는 거지. 동인천 나가서 환승을 해서 나가거나 여기서 직행 가는 게 없을 거야. 내가 알기로.
그럼 혹시
이렇게 여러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동화마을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우리 중구 주민 여러분들은 이런 이웃의 소식을 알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동화마을에서 장사하시는 상인들은 과연 이웃의 불편과 문제를 알고 계실까요? 동화마을 이야기 2편에서는 동화마을에서 가게를 운영하시는 상인들의 이야기를 담아보았습니다. 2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